자, 안녕하세요. 팔공테레비 서피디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는 이제 개인 택시 한지 이제 한 달 채 안 되는 아직 택리라고 보면.
네. 택린이세요?
<laughs>
<laughs> 지금 개인 택시 모신 지는 얼마나 되셨는지?
제가 남바를 2달 전에 사고 뭐 준비하는데 한 달 정도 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20일 정도 됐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 전에 혹시 법인 경력은 있으신지요?
1년 정도 하고 이제 개인을 시작한 거예요.
법인을 하시면서 아, 이게 내 운행을 해보니까 이 운전직이라는 게 나한테 맞더라, 그렇게 판단을 하시니까 개인 택시를 또 지금 번호판 값도 지금 막 계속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그렇죠. 무조건 저는 이제 법인 택시를 뭐 1개월이든 2개월이든 최소 그래도 한 3개월은 해보고 자기한테 진짜 맞다 싶으면 그때 개인 남바를 사갖고 개인 택시를 하시든 이제.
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개인 택시 잘못 사버리면 이거 5년 동안 팔지도 못하잖아요.
그렇죠. 네.
법인 택시 몰 때와 개인 택시 몰 때 이런, 솔직히 이런 건 다르다 하는 게 있나요? 마음가짐이라든가 뭐 부담감이라든가.
아, 엄청 크죠. 일단은 다 공감하실 텐데 이제 법인 택시는 이제 사납금 그게 제일 크고, 사납금을 채우고 나서 이제 나머지 거는 이제 다 될 거니까 일단 자율성도 되게 없고, 저 같은 경우는 법인을 원래는 25일 만근이지만 저는 23일만 근무하고 나머지 이틀이나 3일을 연차로 그냥 쉴 수 있을 만큼은 다 쉬어버렸어요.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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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저는.
아, 자, 대구 지역 택시 번호판 값이 약 7,500까지 올랐던데 왜 이렇게 1년 새 개인 택시, 대구 개인 택시 번호판 값이 폭등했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좀 안 좋은 게 제일 크다고 보면 되죠.
네네. 네네네.
더 안 좋아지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퇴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업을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개인 택시 남바 값에 대한 그 지금은 7천만 원 정도 선에서 하지만 어떻게 그 보증금이니까 뭐 날아가는 돈이 아니니까 그나마 안정적인 직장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남바 값이 이제 폭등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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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택시 기사님들마다 이제 호출 플랫폼을 이용하고 있을 건데 현재는 어떤 플랫폼으로 또 메인으로 일을 하고 계신지.
지금은 제가 개인 택시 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에 준비할 때 물론 그때 세큐티 신청을 했는데 그게 뭐 한 3개월 정도 걸린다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우버 가맹을 신청해 놓고 뭐 대구로나 저 뭐 카카오나 이런 거는 지금 비가맹으로 지금 우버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진 않았지만 확실히 긴 장거리가 좀 많이 뜨더라고요.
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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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우버가요?
네, 우버가 확실히. 그리고 제가 우버 신청하게 된 이유도 법인 택시 할 때는 제가 세큐티를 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이제 자동 배차니까 그거는 콜 누를 필요 없었고 제가 막상 시큐리티 신청은 해놨었지만 비가맹으로 해보니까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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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제가 이제 콜을 이제 눌러야 되는 그 좀 불편함은 있지만 콜 그 제가 받는 거는 법인 때하고 지금하고 거의 큰 차이가 없어요.
네네네. 네네. 아, 큰 차이가 없으시다.
그래서 이제 제가 우버 신청을 가맹 신청을 해놓은 상태예요.
아, 자, 택시 하면 진상 손님을 빼놓을 수 없는데 좀 혹시 운행하시면서 재밌는 일들이 있으시면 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좀 썰을 좀 풀어 주실 수 있으신지.
뭐 토한 사람하고 뭐 심지어 이제 오줌 뒷좌석에서 오줌 싸는 그 아가씨 둘이가 탔었는데 그 사람도 만난 적도 있고.
네네. 아가씨 손님이 오줌을 쌌다고요?
네, 작년에 그 성서에 계대에 축제 했을 때 그때 카카오 이제 콜 받아가지고 해안역을 갔는데 아가씨 둘이가 처음에 타더만 한 아가씨가 이제 제 뒤에 타는 아가씨가 타기 전부터 아, 야, 내 그 심하려 죽겠다 하면서 그래갖고 좀 느낌이 쎄하진 않았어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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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왜냐하면 아니 20대 뭐 초반에 그 대학생이 그 오줌 싸겠다는 상상을 못 하잖아요.
네. 그렇죠.
저 자기들끼리 뭐 술 취한 것도 아니고.
네네.
근데 그 손님을 내려주고 이제 그 다음 손님을 받는데 보니까 뒤에 타셨던 분은 사장님 이거 시트가 왜 이래 물이 있어요 <laughs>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네네.
그때 딱 쎄한 게 느꼈죠. 진짜 그거 냄새는 이제 평생 잊혀지지 않는 그런 냄새였어요. 대구역에서 그때 밤 12시 넘었는데 콜이 떴는데 이제 청도 콜이 떴거든요.
네. 네네. 네네네네.
남자 혼자 타니까 뭐 갔는데 그때도 여름이었는데 어느 정도 가니까 약간 으슥한데 가더라고요.
네네. 네네.
뭐 비포장 길도 가고 뭐 연못을 지나고 그 연못을 지나니까 또 여름이니까 그때 또 물안개니까 되게 이게 택시 그때 시작한 지는 그래 얼마 되진 않았지만 약간 그 안 좋은 그런 인식 생각을 좀 가지고 있었던 게 뭐냐면은 아, 택시 하면 뭐 살인 사건이나 약간 범죄 그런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그런, 예, 그런 좀 생각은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가다 보니까 자꾸 이상한 길로 가고 비포장도 가고 뭐 그 결국은 도착했는데 아무것도 없는 컴컴한 그런 곳에 손님을 내려준 곳이 이제 무당집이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 쉽게 노출될 수도 있겠다. 네. 네. 네네. 네. 와.
뭐 나무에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네. 알죠, 알죠, 알죠.
그 줄하고 뭐 돌탑하고 그래 내려주고 제가 이제 나오는데 아 진짜 등골이 되게 오싹하고 예, 그런 것도 있었고 한 번은 저 부산 가는 콜을 받았는데 처음에 이제 삼천포 가자 했는데 뭐 대충 찍어보니까 한 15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네네. 네. 뭐 그런, 예. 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그 손님이 이제 한두 번 타다 보니까 이제 거의 고정 손님이 돼가지고 이제 자기가 이제 개인적으로 부산 갈 때마다 저한테 연락해가지고 만나서 제가 태워갔는데 한 세 번째 만났을 때, 그러니까 네 번째 만났을 때 갑자기 자기 뭐 가게 이제 오픈 준비하는데 급하게 뭐 돈 1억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그래갖고 저한테 뭐 3천만 원만 빌려줄 수 없냐. 그럼 말도 안 되잖아요.
<laughs> 말이 안 되죠. 전국에 많은 분들이 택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뭐 법인이든 개인이든 협동이든 뭐 그런 분들에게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적성검사가 강화돼가지고 조만간에 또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아무래도 적성검사 탈락하면 이제 면허를 이제 반납해야 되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또 남바값이 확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어, 음,
그러면은 이제 그때는 개인을 하시려면 좀 기다렸다가 그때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고, 택시를 하시려면은 법인을 가셔가지고 한두 달 해보고 하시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 택시라는 직업이 무조건 <laughs> 쉽게 말해서 시간을 갈아넣고 몸을 갈아 넣어야지 나오는 정직한 직업이다 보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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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추천하는 맛집이 혹시 있으신가요? 오늘 또 점심 한 끼 드셔야죠.
서피디님이 항상 즐겨 가셨던 그 모다 <laughs> 올레이셔갖고,
네네. 네네. 모다. 모다. 이제 생각도 하기 싫습니다. 예. <laughs>
아 그래갖고 그 저 한창 그 서피디님이 한창 방송에서 <laughs> 모다 하셔가지고 그 모다의 빈택시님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네네. 네. 네네. 음. 어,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 뒤로는 잘 안 가는데
<laughs> 제가 모다를 깼습니다. <laughs> 네네.
그 근처에 이제 뭐 쭈꾸미 집 있는데 거기 한번 가도록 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또 가서 또 맛있게 점심 식사를 한번 드셔보시도록 하시죠. 자, 모다로 왔습니다. 불량 모다 쭈꾸미 낙지 볶음. 자, 사장님 진짜 맛있죠?
아, 예, 예, 불맛 나고 괜찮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아, 더운데 불을 좋아하시네. 와, 반찬도 진짜 잘 나옵니다. 이야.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예. 맛있게 드십시오.
예.
<laughs>
<laughs> 자, 아, 근데 저 집 진짜 맛있네요.
아, 예.
저 진짜,
이 동네 오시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
예, 아, 이거 혹시 뭐 아시는 이모님이, 아, 그런 건 아닌데, 모다를 더 활성화시키시기 위해서.
아, 그 절대 아닙니다. 예, 그런 거 아닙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대구 택시업계에 바라는 점이 있다던가 좀 개선됐으면 하는 문제가 있으시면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구에, 전국에서 대구 택시가 제일 많잖아요. 인구 대비.
그렇죠, 그렇죠.
대구시에서 좀 감찰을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제일 크고.
음, 하는 바람이. 자, 오늘 나는 택시인이다 출연 감사드리고요. 항상 안전운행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모두들 이제 안전운전 하시고.
네. 자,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자, 팔공테레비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끄러운 코코인데.
네. 아, 요 라이브에서 코코 명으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laughs> 라이브.
네.
예, 한 번씩 지나가면서 아시는 척 해주시면 저도 항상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고, 모두들 안전운전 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구택시 화이팅!
화이팅!
대구 1번 택시회사, 사납금 없는 택시회사 팔공택시로 오십시오.
팔공 아이가.